오늘 날씨가 너무 예쁘고 숲 색깔이랑 어우러져서 그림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하루 종일 황홀한 기분이었어요.
아, 제가 화담숲은 얘기만 들었는데 지금 진짜 실제로 와보니까 아, 화담숲 화담숲 이렇게 하는 게 왜 그런가 싶었는데 아, 진짜 화담숲 화담숲 하게 되네요.
이 정도로 좋을 줄 몰랐어요. 하물며 제가 좀 우울한 얼굴이었는데 오늘 너무 예뻐진 거예요. 행복해서. 화담숲이 저를 예쁘게 만들어요. <laughs>
종일 어떤 풍경 만날까 설레는 마음이 있었습니다.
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우 답답하다 답답하다 그러는데 어떻게 이런 기회가 생겨서 너무 들뜬 마음으로 잠도 못 자고 왔어요.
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답답하시고 힘드셨을 텐데 오늘 이제 화담숲 가셔서 자연을 보시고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LG 상록재단에서 화담숲을 그 산 형태를 최대한 보존을 하면서 국내 식물들하고 도입 식물들을 약 4,300여 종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
딱 그거예요. 초등학교 4학년 때 소풍 가는 느낌이었어요. 거기다 하늘도 축복해주는 느낌. 그래서 아, 나를 위로해주는구나.
꽃들이랑 어우러져서 굉장히 하모니가 아름다운 숲이었어요. 그리고 그냥 숲만 있는 게 아니라 곳곳에서 이 숲을 아름답게 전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 손길이 어우러져야 아름다운 대자연이 만들어지는구나 싶어서 우리가 사는 세상도 좀 더 이렇게 어우러짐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.
저는 익사이팅 해가지고 등산하는 걸 좋아하는데 휠체어로 있다 보니까 바다도 어렵고 산도 어려운데 별로 기대 안 하고 올라갔는데 꼭대기쯤에서 그 정상에서 내려다 보니까 온 천하가 내 발 아래 있는 그 느낌 완전 좋았어요.
집 밖을 나온다는 게 항상 쉬운 일은 아닌데 또 이렇게 편의시설이나 이런 게 잘 갖춰진 곳을 와보면 어떤 신체의 제약이나 공간의 제약이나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자유롭게 날개를 단 기분이라서.
여유를 찾아가는 일상 속이라는 속에 갇혀 있다가 좀 자유로움을 찾아서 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쇼생크 탈출 같은 느낌?
너무 이렇게 신경 써주시는 그 마음 너무 감사하고요.
장애인 비장애를 떠나서 서로 그냥 이야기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으면 그거야말로 좋은 여행이다 싶은데 정말 행복했습니다. 화담숲으로 놀러오세요.